아, 오늘은 오랜만에 벌떼 시뮬레이터를 들어왔는데, 음, 이 정도면은, 어, gifted 벌들도 한 열 마리 되는 것 같고, 그때 스타 amulet, 이 브론즈 스타 amulet 살 때, 어, 한 오천만 헌인가 한 칠천오백만 헌이 들었으니까, 이제 한 일억 헌이 모았으니까 실버 스타 amulet을 살 수 있겠지? 아, 실버 스타 amulet을 얘가 이천오백만 원 쓰니까 이렇게면 충분하겠네. 와우! 지금 몇 개지? 열 마리가 있구만. 딱 되네. 은스타 amulet 오천 헌을 들여서 구매. 어디 성능을 볼까? 음, 전거는 일 점 이오 배였는데 꽃가루가 이제 일 점 오 배가 됐고, 어, 크리티컬 찬스도 일에서 이로 늘어났고, 흰 꽃에서 삼십오 퍼센트, 원래는 아예 없었는데. 그리고 이건 똑같구만. 아마도 컴퓨터 성-, 속도 같은데. 음, 성능 확실하구만. 돈도 있는데 한번 더 해봐야겠다. 음, 두 번째 거는, 음, 두 번째 게 더 낫네. 왼쪽은 흰색 꽃가루만 있는데 이건 파란색 꽃가루에다가 벌들이 없는 꽃가루에다가 그냥 꽃가루에다가 몰라. 아무튼 이게 더 좋은. 음, 성능 확실하구만. 일억 허니를 쓴 보람이 있어. 아, 진짜 이제 퀘스트 겁나 어렵네. 아니 솔직히 말이 되냐고. 아무리 삼십오 지역이라도 그렇지 무슨 삼천만 흰색 꽃 이거는 이해돼. 근데 이건 뭐야? 이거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솔직히 이거 그냥 꽃 모으는 건 몰라도 토큰 이런 거는 너무 어렵단 말이지. 그리고 이런 건 또 뭐야? 응? 퀘스트를 받으면은 한국어가 돼 있어. 근데 몇 개는 한국어가 안 돼 있고 몇 개는 한국어가 돼 있고, 이게 뭐야 이게? 아, 진짜 이게 뭔 소리야 이게. 에이.